어린 양의 흘리신 피로 그 거룩한 곳에 들어가.
여호와여 나를 고치소서. 여러분, 인생의 가장 힘든 문제가 무엇입니까? 영적인 문제, 가정의 문제, 생활의 문제, 영혼육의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오늘 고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삶의 여정 속에 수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어제는 그 답답함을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응답해 주었다고 했습니다. 탄원시 또 간구한 시 중에 가장 자기의 억울함에 얘기를 할 그 탄원시라고 하는 것을 한 일곱 편을 얘기합니다. 그 중에 한 편이 바로 시편 육 편으로 얘기합니다. 아마 다윗이 그 억울한 답답함은 아들 압살롬의 추격 속에서 이렇게 답답해서 이 울분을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았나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우리 한번 일 절을 읽으십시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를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처음 시작부터 뭐라요? 여호와여 나의 주의 분노가 있었다는 거고, 나의 책망하지 말라. 분노와 책망, 그 다음에 주의 진노. 뭐 이 분노와 진노는 형제간입니다. 아, 따로가 아니죠. 분노나 진노. 그것으로 나를 책망하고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그럼 어떠한 일로 이 시편 기자가 지금 지치고 힘들어 있다는 것입니다. 나를 분노하고 나를 진노했다는 하나님은 선하신 분인데, 공의로우신 하나님인데, 그냥 우리에게 고난이 오고 우리에게 그냥 분노하고 그냥 진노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 사람끼리 관계 속에서도 분노하고 진노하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 시인은 분명히 하나님이 분노가 있고 하나님의 진노가 있다는 것을 밀쳐 보았을 때 중한 병의 원인이 하나님의 분노로 고통하고 있다, 있다는 거죠. 죄로 인하여, 쫓김으로 인하여, 어려움으로 인하여 답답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 어려움이 있지요. 어려움이 있을 때, 답답할 때, 또 진노가 있고 책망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어려움이 있잖아요. 예수님만 믿으면 만사가 다 형통해서 아무 일이 없다. 절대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그걸 우리 한국 강단에 그걸 제대로 가르쳤어야 합니다. 무조건 기복으로 하면 보이는 육체적인 걸로만 가는데, 이 세상에 아무리 십조가 있고 지구 땅덩어리가 다 있어도 우리의 생명을 연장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은 끊임없이 자기를 발견한 철학자들도 그렇고 인생이 뭐냐는 question mark를 답니다. 인생이 뭐냐? 내가 어디서 왔을까? 무엇 때문에 살까? 어디로 갈까? 그리고 왜 죽는가? 아직도 그것을 풀지 못하는 이 세상에 자력종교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 해답은 오직 성경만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답을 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되리라. 구원의 문제죠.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인생에는 끊임없는 갈등이 있습니다. 해결하지 못하죠. 그리고 그 고통으로 인하여 이 절에는 여호와여 내가 수척했다. 주님이 분노하니까. 여러분, 우리가 인간은 한계가 있음을 보잖아요. 하나님과 우리의 가장 큰 차이점은 영적 존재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영원히 사는 영적, 영원한 존재. 우리는 육을 가지고 있어서 한계가 있는 존재. 무한하신 분과 유한한 존재의 차이점이죠. 하나님은 모든 걸 아시고 전능하시지만 우리 인간은 한계가 있어요. 한 치 앞도 몰라요. 오 분 후도 몰라요. 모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 능력의 앞에 우리에게 고통이 있을 때 내가 수척했다. 너무 괴롭다. 너무 힘들다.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시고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굉장히 힘든 모습이죠. 내 얼굴이 수척하게 보이잖아요. 내가 은혜를 베풀어달라고 하는데 내 뼈가 떨리고 있다. 그러면 심리적인 병이 어디까지 왔다는 거예요? 육체적으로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답답할 때 부르짖어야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삼 절에 보니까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린다. 자, 여기 보니까 다 나왔습니다. 분노 속에 내가 고통하고 얼굴도 수척하고 뼈도 앞 떨리고 있고 나의 영혼까지, 영적인 것까지 떨리오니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너무나 괴롭고 고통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힘들 때 부르짖는 것입니다. 아플 때 아프다고 얘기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어느 때까지입니까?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응답을 갈망하고 있는 거죠. 고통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부르짖지 않아도 주님이 해결할 수 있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의 고통을 부르짖기로 해요. 예수님이 지나가는데요, 성경에는 다 응답받지 못했는데 거지 바디매오라는 사람 혼자서 유독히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부르짖을 때에 그 현장에서 거지 바디매오만 응답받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부르짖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 응답이 되잖아요. 우리에게 답답한 일은 부르짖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다. 어느 때까지입니까? 나 영혼도 내 뼈도 내 얼굴도 스쳐갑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고 부르짖어 기도해서 응답받는 케이스가 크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거지 바디매오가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가나안 여인이 내 딸이 흉악한 귀신 들렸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때 해결받았죠. 그리고 열 명의 문둥병이 나병 환자들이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했을 때 고침받았습니다. 하나님은 긍휼이 풍성하신 분인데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할 때 반드시 응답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다윗의 고백, 이 시편의 고백은 주님, 내 얼굴도 내 마음도 떨리고 내 영혼도 떨리고 내 뼈도 으스러질 정도입니다. 잠언에 보면은 우리의 심령의 근심은 뼈를 상하게 한다 말씀이 있습니다. 육체적인 고통은 한계가 있습니다. 이번에 텔레비전을 보니까 택배를 하다가 결국 과로로 사로 사람이 아까운 생명이 죽기도 했습니다만은 그건 육체적인 것을 얘기하죠. 근데 진짜 고통은 무엇입니까? 마음의 고통이죠. 마음의 영적인 것, 연결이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들이 늘 얘기해요. 체력이 영역이다. 관계가 있어요. 똑같이 관계가 있습니다. 마음이 상하고 너무나 속이 상하고 그러면 그것이 육체적으로 나타나죠. 여러분, 아주 힘들고 너무너무 상심돼 있는데 꺽꺽 음식 먹어보십시오. 금방 체합니다. 체해요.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활짝 웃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밥을 먹어봐요. 소화도 잘 됩니다. 그게 의학적으로 발견이 됐는데, 사랑하는 사람하고 마음이 똑한 사람하고 함께 밥을 먹으면 침샘과 모든 기능이 원활하기로 해서 소화력이 증진된다는 결과가 나온 보고서를 보았습니다. 반대로 너무나 주눅 들리고 힘든 가운데 밥을 먹으면 체한다는 거예요. 모든 것이 원활치 않기 때문에. 영적인 것과 심리적인 것과 육체적인 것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연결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현대병 의학계에서 오늘날 얘기한 것이 현대병의 구십 퍼센트가 스트레스로 인한 질병이다라고 의학계 얘기도 했습니다. 거의가 스트레스에 나오는 병들이라는 거예요. 특히 위장병, 위경련, 위 뭐 내시경 할 때 나오는 것들, 이런 모든 병들이 거의가 우리의 심리적인 압박과 어려움이 왔을 때 그 병을 앓게 된다는 거예요. 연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영적인 것, 하나님의 관계가 단절됐기 때문에 어떻게 되었어요? 이 뼈가 마르고 영혼도 떨리는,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았을 때는 괜찮았지만 딱 하나님의 관계, 영적인 관계가 딱 단절되었어요. 그러니까 공허하죠. 하나님이 떨어지니까는 육체적으로 병이 오고 환경에는 가시를 내고 또 하와의 몸에는 해산의 고통이 오고 다 고통이 오잖아요. 아픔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영혼육이 분리시킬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연결이 돼 있다는 거예요. 또 반대로 육신적으로 굉장히 공통 아프고 힘들면은 영적으로도 피폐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육신적으로 너무나 너무나 고달프면 영의 일을 못하죠. 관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심리학에서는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육체적으로 꾸준하게 규칙적인 운동을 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해서 심리적인 병이 치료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반대로 마음을 늘 새롭게 하고 영의 말씀을 먹고 심리의 변화를 이루면 육체적으로도 건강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것으로 하든 간에 심리학적에서는 두 가지 다 치료법을 병행을 하기도 합니다. 두 가지가 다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영이 육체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고 육체가 아프거나 그러면 영의 영향력을 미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육체적으로 죄를 지었다고 말이에요. 간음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영적으로 병이 들어서 하나님 관계가 단절됐잖아요. 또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죄 지으면 예수님께서도 네 마음으로 죄를 지면 너도 육체도 이미 지옥 갈 수밖에 없다. 다 연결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영이 먼저냐 육이 먼저냐 했을 때는 영이 물론 먼저이지만 영향력이 있다. 이 시편 기자를 통해서도 마찬가지. 그래서 불쌍히 여겨달라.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하다고 얘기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긍휼히 여겨야 할 제목은 무엇입니까? 내가 고통 가운데 부르짖어야 할 소원은 무엇입니까? 이 시편처럼 나는 무슨 죄값으로 무슨 어려움 때문에 내가 지금 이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까? 이 시편 기자처럼 말입니다. 사 절, 여호와여 돌아오십시오. 나의 영혼을 건지십시옵소서. 고통을 먼저 하소연하고 뭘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플 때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거예요. 아프다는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하나님 도움을 구하죠. 나의 영혼을 건져주세요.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하나님의 구원을 요청합니다. 나를 도와달라고 요청을 하는 거죠. 오 절, 사망의 중, 사망 중에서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다윗은 뭡니까? 대적에 건져서 나를 고쳐달라고 집요한 거죠. 여러분, 끈질긴 기도예요. 끈질긴 기도. 끝까지 하는 기도예요. 그 고통을 얘기한 다음에도 하나님, 나 좀 건져주세요. 나를 도와주세요. 나를 구원해 주세요. 이 표현은 뭡니까? 나를 지금 해결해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사망에서 주를 기억할 일이 누가 있습니까? 고통 속에. 지옥에 떨어지면요, 다시는 기억할 수 없습니다. 살아있을 때 부르짖어야죠. 지옥 가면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사망 중에서 아무리 주님께 부르짖고 고통 속에 스올의 지옥에 떨어져서 감사해봐야 다 필요 없어요. 이 땅에 살아있을 때 감사하고 살아있을 때 하나님 기억해달라고 부르짖어야 연결이 되죠. 뼈도 마음도 떨리는 이 고통을 그대로 얘기했어요. 죽은 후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살아있을 때 결, 결정이 납니다. 회개 없이 죽으면 사죄 은총이 없다. 회개 없으면 절대로 구원이 없다. 탄식함으로 고통을 아리운 거죠. 나를 좀 도와달라. 우리가 살아있을 때 기도해야 돼요. 살아있을 때 일해야 돼요. 죽은 후에는 없어요. 그래서 영혼의 기한전이 떨어지기 전에, 영혼의 때가 오기 전에, 추수 때가 오기 전에, 이해가 가기 전에 하나님의 일을 해야 돼요. 죽은 후에는 아무리 사망해서 지옥에 떨어져 갖고 이제는 내가 회개합니다. 나를 좀 건져 주옵소서. 주님은 절대로 용납할 수 없다는 거예요. 지금이 한 영혼이라도 돌아오도록 하나님은 인내하시고 또 기다릴 때, 바로 지금 부르짖을 때, 여러분 아플 때는 지금 기도하십시오. 지금 부르짖으십시오. 지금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 역사할 줄 믿습니다. 주, 지옥에 떨어져서는 아무리 회개도 사망의 고통에서 부르짖어도 소용이 없다는 거죠. 감사해도 필요 없다는 거죠. 살아있을 때, 우리가 육신의 기한전이 떨어지기 전에 하나님을 위해서 일할 기회입니다. 기회. 할렐루야. 다윗의 귀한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나는 탄식함으로 어떻게 지금 한지 육 절 볼까요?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합니다. 자, 그 쭉 고통을 얘기하면서 이제는 아주 극에 다가가는 고통을 탄식함으로 피곤해요. 여러분, 고통을 많이 하면 피곤하잖아요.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성경에는 이렇게 점층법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고통을. 눈물로 침상을 띄었다. 여러분, 홍수가 났을 때 침상이 뜨죠. 저번에 비가 많이 오면 침상이 떠버리잖아요. 물이 많이 들어오니까. 근데 눈물을 얼마나 많이 흘렸으면 그 눈물로 침상이 떠버렸다. 얼마나 과장법이에요. 거짓말 같잖아요. 뻥튀기 알아요? 뻥튀기. 요즘에 우리 공원에 뻥튀기 장사들이 아주 재미의 맛을 봐요. 주일날 보면 뻥튀기 장사들이 있는데 조그마한 쌀알 몇 톨인데 요만큼 뻥튀기 되잖아요. 성경에는 이걸 뻥튀기로 보면 안 됩니다. 그만만치 이걸 자기가 눈물을 많이 흘렸다 그러잖아요. 야, 내가 바켓으로 눈물을 흘렸다. 너를 낳고 기를 때 바켓으로 막 그러잖아요. 그런 말을 하는 것처럼 그걸 어떤 과장법으로 표현을 했는데 이대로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안 되죠. 그죠? 눈물로 침상을 띄었다. 그만만치 괴롭다. 그리고 내 요를 적셔버렸다. 아무리 울어도 베개를 적시고 요개를 적시고 침상을 띄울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탄식함이 얼마나 크든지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죠. 음. 그만만치 내가 눈물이 많이 흘렀고 탄식이 많이 났다. 밤마다 피곤했다. 그죠? 그리고 칠 절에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눈빛을 보면 알잖아요. 피곤하면 눈이 풀리잖아요. 눈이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심방 가서 제일 먼저 사람이 곧 죽어갑니다. 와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면은 눈이 감고 있고 다 거의 껄떡껄떡해서 예배 드리달라 하지 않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가서 우리들이 눈을 봅니다. 눈을. 눈을 보면 아직 살아있으면 눈동자가 움직여요. 움직여요. 근데 죽은 사람의 특징은 동공이 딱 열어보면 동공이 싹 풀렸어요. 이렇게. 내 눈이 눈물이 눈, 눈, 눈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눈이. 근데 그 눈에서 눈물이 났다는 살아있는 거죠. 음. 말미암아 쇠하였다. 눈이 기력이 없다. 예. 눈빛 보면 알잖아요. 기도원에서도 귀신 쫓을 때 보면 꼭 눈빛을 보면 알아요. 눈빛이 아주 사탄이 들어갔으면 반짝반짝반짝반짝 해요. 대적을 한다고요. 그래서 눈싸움에서 지지 말라 그래요. 그러니까 기도를 많이 해야 눈싸움에서 안 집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도 있어요. 기도를 많이 해주고 병을 고치긴 하는데 꼭 자기가 똑같이 아프고 그래요. 그것은 성경적이지는 않습니다. 그것을 예수님의 보혈로 바르고 기도를 충분히 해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 연약한 자가 기도할 때는 귀신이 덜러붙기도 하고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귀신 쫓을 때는, 축사할 때 할 때는 기도를 많이 더 합니다. 그리고 끝나서도 기도를 해서 씻어내야 합니다. 분명히 연관, 연관성이 있어요. 예, 있어요. 그러나 내가 성령 충만하지 못할 때는 안 된다는 거예요. 몸이 여러분 똑같아요. 영적인 것도 영향력이. 몸이 으슬으슬 으슬 추우면은 몸을 쉬어주라고 그러죠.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 어때요? 좀 몸이 피곤하고 그러면 운동도 하지 말고 밖에 나가지 말고 주무셔야 돼요. 잠자면 하나님께서 참 모든 것을 기능을 조율해주고 세팅을 해주고 포맷을 시켜줍니다. 잠을 못 자면 모든 것이 어려워집니다. 판단력이 흐려지게 되고 잠입니다. 귀신은 뭐 하게 돼요? 잠을 못 자게 돼요. 하나님의 뭐예요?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 거예요. 잠을 못 자게 하는 것은 사탄이에요. 사탄이. 그걸 고민하게 하고. 그래서 특징이 뭐예요? 정신병자의 특징이 과거에 집착해요. 어려움에서, 충격에서, 아픔에서 그걸 헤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 믿음에 뭐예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과거를 깡그리 버리고 새롭게 오늘을 살아가는 거예요. 새롭게. 할렐루야. 여러분 새로운 하루가 되십시오. 물된 동산 같은 하루가 되십시오. 새 영, 새 기쁨, 새 생명 얻었으니. 그래서 탄식함으로 왜 탄식해요? 밤마다 눈물을 왜 흘려요? 침상을 왜 떼어요? 고통이 있었으니까. 그래서 눈에 근심 있고 쇠하여지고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웠다. 내 주변에는 끊임없는 대적들이 있다는 거죠. 비참한 상황이죠. 근심과 염려와 수치와 답답함들을 원인을 하나님 앞에 토설하는 거예요. 토설하는 거 굉장히 축복입니다. 예, 기도할 때 여러분 토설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부르짖어야 돼요. 자애로운 아버지께 자신의 혼란하고 곤경을 털어놓는 이런 것 아주 중요합니다. 상담법 중에서도요, 아주 우리 정태기 목사님 상담 꼭 모여갖고 얘기를 해요. 무슨 얘기든지 해야 돼요. 자꾸 얘기해서 버려요. 우리 구역예배의 특징을 뭐라고 얘기해요? 자꾸 얘기하게끔, 얘기하게끔 얘기해야 돼요. 어떤 얘기든지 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그 구역에서 싹 덮고 서로 기도해주고. 그러니 그걸 자꾸 얘기하지 못하니까 현대인들이 병이 있어요. 구십 퍼센트가 스트레스로 정신병 환자들이 많다요. 여러분 환자들이 많잖아요. 판단력이 흐려지고. 요즘에 현대인들이 구십 퍼센트가 정신병이에요. 자, 정신병을 한번 가서 진단해보라고 하잖아요. 정상이 아니에요. 사이코같이. 왜? 세상이 급변하고 있고 에이아이, 핸드폰 뭐 엄청나게 빨리 가요. 옛날에는 보는 것이 해, 달, 산, 도로, 들녘, 끝.
자연밖에 안 봤잖아요. 지금은 지나가다가 내 끊임없이 내 눈으로 지나가는 사람들, 건물들, 간판들, 자동차들, 뭐 오만, 육만, 십만, 이십만 가지가 머릿속에 입력이 되니 뇌가 어떻게 해요? 피곤해요. 뇌가 피곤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면요, 전부 데이터 분석을 해요. 나도 모르게 이 뇌에서. 근데 뇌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옛날은 눈만 뜨면 단순해요. 산이요, 들이요, 자연이요, 내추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정신병이 없었죠. 우리나라 옛날에 농업시대에 가난했지 않았습니까? 그때 자살한 사람 봤어요? 아니, 못 먹어서 환장을 했는데 뭘 자살해요? 다 건강해요. 시골 농사 지을 때. 그렇잖아요. 응? 새마을 운동할 때까지만 해도 얼마나 우리나라가 솔직히 자살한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근데 지금 더 잘 사는데 오이시디국에서 자살률이 일 위입니다. 왜 그래요? 잘 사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끊임없는 정신병이 온다는 거예요. 심리의 불안이 온다는 겁니다. 온다는 거예요. 돈이요, 그렇게 좋은 거 아닙니다, 여러분. 돈이 좋은 거 아니에요. 환경이 좋아졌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을 마지막 때가 될수록 사랑이 식어가는 거예요. 마지막 때가 될수록. 저와 여러분만은 정말로 내 근심과 염려를 다 맡기십시다. 나를 어두워졌다, 답답하다, 고민을 털어놓습니다. 부정적인 상황을 지금까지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다는 거예요. 그러면 일 절부터 칠 절까지 결론은 뭡니까? 하나님께 자기 마음을 털어놓고 나 좀 도와주세요. 이 왼수들이 있습니다. 이 대적이 있습니다. 원통함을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중에서 칠 절까지를 자기를 고민을 하나님 앞에 부적절한 상황을 설명한 것입니다. 나를 도와달라고. 근데 팔 절을 보세요. 확 바뀝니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 떠나라! 납시다. 떠나라! 여러분 떠나라. 명령하세요. 떠나라고. 이 귀신아 떠나라! 떠나라요. 나를 떠나라. 여러분 갑자기 반전되잖아요. 조금 전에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막 기도하고 기도하다가 팔 절에 아주 히트를 치잖아요. 이 악한 것 같다, 이 더러운 것 떠나! 왜? 배짱 있는 거죠. 왜 떠나라 하겠어요? 아, 개새끼가 여기 여기도 돌아다니고 강아지도요 돌아다니다가요 자기 주인이 있으면 이따만한 큰 개를 갖다 와와와와 짖어요. 그 쬐그마한 개 한 벌떼기 값도 안 되는데 큰 개가 지나가는데 주인이 있다는 거예요. 주인이. 응? 나는 잊을 수 없는 게 우리 아들이 어렸을 때 자기 초등학교 육 학년 정도 돼요. 근데 자기가 일 학년 때인데 지나가다가 아빠 잠깐 있어 그래. 애들 막 운동장에 놀고 있는데 그래 이렇게 가만히 있었더니 딱 이따만한 등치 육 학년 큰 애가 갖고 발로 딱 잡면서 우리 아빠야 이러고 오더라니까요. 그 애가 그냥 쫄아가지고 그냥 있더라니까. 그 큰 애가, 등치 큰 애가. 왜? 우리 아빠다 이거요. 진짜 그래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믿기 때문에 떠나라! 이 배짱이 있는 거예요. 종이 한 장은 이게 쉽게 구멍이 찢어지잖아요. 이렇게 하면. 근데 이 종이도 벽에다 딱 붙여버리면 어떻게 딱 붙어 있으면 떨어지지 말고 붙어 있으면 아무리 해봐요 손만 아프지 구멍 못 뚫습니다. 저와 여러분 연약해요. 종이 쪽지만큼 연약해요. 그러나 주님 앞에 딱 붙어 있으면 배짱이 생기는 거예요. 세상을 이기는 거예요. 예? 천국의 특징이에요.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요. 이 세상에서 이사야 사십일 장이 뭐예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응? 굳세어라. 응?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 너를 붙잡아주리라. 로마서에서도 팔 장 삼십팔 절에 고백이잖아요. 내가 사망으로 가도 사망아, 생명아, 높음아, 깊음아, 응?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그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결단코 끊을 수가 없는 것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말씀을 암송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 악을 떠나! 저주에 떠나가! 가난아 떠나가야! 사업아 떠나가! 괴로움이 떠나가! 갑자기 바뀌어요 지금 하소연하다가. 왜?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뭐예요? 들으셨도다. 지금 칠 절까지 부르짖었는데 이 시편 기자를 잘 보라고요. 그걸 떠나라 담대하는데 그 이유가 뭐예요? 여호와께서 내 울음을 들으셨을 거예요. 앞으로 들으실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과거 완료형이에요? 현재 진행형이에요? 미래형이에요? 내 말이 어려워요? 앞으로 되어질 일이에요? 지금 진행 중이에요? 완전히 과거 완료형이에요. 과거 완료형이에요. 확신이 있다는 거예요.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이미 들었다. 확신을 가져. 여러분 기도하고 구할 것을 하나님이 들은 걸 확신을 가져야 돼요. 확신을. 히스기야가 확신을, 나는 난 하나님이 죽는다 해도 나는 부르짖고 그 기도하면 하나님은 분명히 고쳐줄 걸 확신이 있으니까 저거 아주 목숨을 걸고 기도하는구나. 주님 다 아는 거예요. 그래서 고쳐. 예수님이 계실 때도 다 말 안 해도 너희 속으로 왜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언제 그래요? 말 안 했다고요. 그래, 다 안 되니까요. 말 안 해도 들으셨도다. 얼마나 확신을 찬 기도입니까? 여러분 맡기십시오. 들으셨도다. 그러면서 구 절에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다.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셨다. 아멘. 너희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이잖아요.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 믿어버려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이 산더러 저 산으로 옮겨라. 그리고 그 말한 것은 그대로 될 줄 믿으면 그대로 되리라. 성경엔 그대로 되리라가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다니엘이도 그냥 응? 사자굴에서 응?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불구덩이에서 하나님이 건져질 것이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내 믿음 변함이 없다. 담대한 믿음인 거죠. 성경의 훌륭한 지도자들은 끝까지 믿음을, 내 모든 원수들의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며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들으셨다는 언약을 충분히 기대하는 믿음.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루를 살아갈 때 담대하십시오. 오늘 새벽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오늘 이 꼭두 새벽에 전 세계 칠십억 인구가 있지만 새벽 예배 드린 나라는 조국 대한민국밖에 없다니까요. 대한민국에서 새벽 예배 다 안 드려요. 요즘에 믿음들이 다 식어져 가지고. 근데 여러분 새벽 예배를 드리고 가정에서라도 일어나서 기도를 한다는 건 주님이 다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기도를 분명히 듣고 응답하심을 믿고 나아가면 오늘도 기쁜 일이 일어납니다. 절망이 소망으로, 슬픔이 기쁨으로, 안 되는 것은 되는 것으로, 추함이 아름다움으로, 절망이 소망으로, 문제는 해결로, 기적이 일어나고 막힌 것이 뚫어지고 답답한 일이 열려지고 오늘도 사업장에, 자녀들에게, 가정에 좋은 일이 있으시길 축원합니다.
어린 양의 흘리신 피로.